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굿티비 위클리 뉴스입니다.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드립니다. 예수만 바라보며 살 것을 강조했던 고 하용조 목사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간 지도 벌써 오 년이 흘렀습니다. 온누리교회는 하용조 목사 소천 오 주기를 맞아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. 보도에 홍의현 기자입니다.
고 하용조 목사는 고 옥한흠 목사와 함께 한국교회 복음주의 운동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목회자로 꼽힙니다. 그는 살아생전 한국교회를 향해 성경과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던 목회자였습니다.
저희 아버지는 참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셨어요. 그리고 늘 예수님 많이 닮고 싶어 하셨는데.
온누리교회를 개척해 칠만 오천여 명 성도의 대형교회를 이루고 교계 대표적 출판사인 두란노 서원을 설립해 문서선교의 새 장을 연 고 하용조 목사. 그는 소천한 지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한국교회와 사회 안에서 회자될 만큼 큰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.
私よりも皆様の方がそうでしょう。はあ、先生に会いたいなあという思いです。はあ、四条先生という方は本当にイエス様のようなお方でした。
온누리교회는 일 일부터 육 일까지 한 주간을 하용조 목사 추모기간으로 정하고 그의 신앙정신을 기릴 예정입니다. 오 주기 추모 예배에 참석한 이천여 명의 목회자와 성도들은 하용조 목사의 목회 철학과 신앙을 계승하며 예수 따라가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. 굿티비 뉴스 홍우현입니다.